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삼월 육일 되겠습니다. 목요일 되겠네요. 오늘은 갑술일입니다. 아, 어제는 바로 경칩이 지나고요. 오늘은 확실히 기온이 많이 따뜻해진 걸 느끼게 됩니다. 야, 바닷바람도 이제는 훨씬 더, 예, 따뜻한 봄바람 같습니다. 아, 봄바람인데도 아주 대통령은 나오지를 못하고 계십니다. 어제, 어, 경칩보다 제가 좋은 일이, 어, 생긴다. 어, 그때부터 보름간이죠. 보름간 춘분까지 보름간에 제가 좋은 일이 생긴다고 늘 말씀을 드려왔는데요. 어, 너무 또 조급한 분은 왜 어제 안 나오느냐 또 이렇게 또 말씀하신 분도 있는데, 늘 우리 그 철학자들은 보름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죠? 어, 절기론자는 절기가 삼월 오일부터 삼월 오일부터 삼월 이십일까지를 늘 이렇게 말씀을 드린다. 다른 저뿐만 아니고 다른 철학자들을 얘기하는 것도 다 그렇게 인지를 하면 됩니다. 절기를 보는 겁니다. 예, 삼월 오일부터 이십일까지, 춘분에서 또 이십일부터 그 다음에 사월 오일까지 이렇게 보는 거죠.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어, 들어주시면은 이해, 어, 훨씬 이해가 될 겁니다. 그리고 어제는 큰 게 터지긴 터졌죠. 터졌는데, 어, 이것을 이제 어떻게 우리가 활용을 빨리 해서 그냥 대대적으로 대통령 구하는데 바로 서-, 그죠? 어, 모든 유튜버들이 써먹어야 된다. 이렇게 합당한 진리가 되겠죠. 그것이 뭡니까? 어제 바로 나왔죠. 이제 곽종근의 회유, 이 증거, 증거가 이제 바로 나와버리는 거죠. 이거는 빼박이 나왔는 거 아닙니까? 바로. 예. 그래서 그런 이제 증거를 가지고 우리는 대대적으로 이제 양방위로 공격이 들어가야, 들어가야 되겠죠. 어, 곽종근의 마음은, 사령관 마음은 충분히 이해를 되죠. 어, 뭐, 참, 그 대출 이자도 내야 되고, 그렇지 않습니까? 갑자기 또 내란 수계로 또 내란 부분은 몬다 그러니까, 예, 얼마나 가장으로서 마음이 아팠겠습니까? 또 내란 부분 몰아버리면 무기징역이나 사형 이렇게 되잖아요. 또 대출 이자도 아들, 딸 또 공부시켜야 되는 이런 아픔, 거기다가 회유가 들어오니까, 그게 이제 김병주 그 유튜브 출연하기 하루 전에, 하루 전날 바로 회유가 들어왔다는 거죠. 그 증거가 나타났는 거죠. 어, 변호사비도 대주겠다 뭐 이렇게 하니까 당장 그 또 그 변호사비가 없어서 동창들이나 그 선후배들이 변호사를 대준다는 얘기도 나왔지 않습니까? 그런 내용들. 그것이 결국은 뭡니까? 그런 아픔을, 아픔을 콕 찔러 들어가는 거죠. 콕 찔러 들어가니까 곽종근이도 어떻게 할 수 없었는 거죠. 그래서 마음은 양심은 찔리고 이러다 보니 어머너머나 이렇게 한 이유가 어제 이제 바로, 어, 티비조선에서 단독으로 이제 밝혀냈는 거죠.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같은 한 시대, 한 시대를 사는 가장으로서는 충분히 이해가 되죠. 예, 갑자기 애들 참 박-, 박봉이 쪼달리면서 겨우 공부시에 왔, 왔는데 또 갑자기 이런 일이 터져버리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니라도 살, 살아라 이런 회유가 들어오니까, 그죠? 그 사령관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이 그 손을, 그죠? 어둠의 손을 잡을 수밖에 없었다. 이것이 이제 합당한 논리가 되겠죠.
어쨌든 어, 대통령이 바로 그런 어, 지금 구속된 상태에서 어, 이런 진리가 빨리 나오는 것이 굉장히 다행스럽다 이렇게 생각이 되죠. 만약 이런 진리가 또 늦게 나오게 되면 또 문제가 되는데요. 그래도 다른 것보다는 좀 터질 게 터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어, 정말 다행스러운 일이다, 저는 그렇게 또 생각이 됩니다. 아주 다행스럽죠. 어, 그 언제 언제나 진실은 그렇지 않습니까? 어, 참, 이 거짓을 이기게 돼 있습니다. 결국은 어, 이런 증거가 나왔으니 이제는 어, 지귀연 부장판사도 대통령을 구속 취소할 수 있는 근거들이 이제 나온다는 거죠. 정말 얼마나 다행스럽습니까? 그래서 참 큰 것 터질 게 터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중국인 구십구 명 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어, 지금 바로 나올 수 있는 이런 그죠? 우리가 빼박이죠. 어, 지금 내란 속에 내란 부분은 모든 모든 몰이가 홍장원의 메모, 어, 곽종근의 증언, 이거 두 가지 팩트가 두 가지지 않습니까? 어, 다른 거는 증거가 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죠. 그냥 정당한 계엄을 했는 건데 어, 그런 증거가 이제 나왔으니까 어, 지금 지귀연 판사도 더 이상 그 대통령을 어, 구속시키고 가질 수 있는 명분이 사라졌죠. 그리고 공수처를 또 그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해 줬으니까 공수처가 잘못됐다는 걸 인정했으니까, 공수처 수사가 잘못돼서 인정했으니까 대통령이 바로 구속 취소를 해주는 게 또 마땅하고요. 여러 가지 그 팩트가 이제는 다 맞아 들어가는 거죠. 그럼 대통령이 정당한 이제 그 정당한 권리 행사를 했다는 것이 이제 증거가 다 나타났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바로 이제 구속 취소를 해야 된다. 이런 이제 어, 지귀연 판사도 계속 갖고 있기는 이제 굉장히 힘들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도 민주당의 눈치를 보고, 예, 그리고 아, 있지 않습니까? 그, 그죠? 어, 그래서 지귀연 판사도 이제 용단을 내려야 될 그런 어떤 빼박이 나왔다. 이렇게 보면 너무 다행스럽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 동해안에는 파도가 아주, 그렇지 않습니까? 설렁설렁 너무 저 점잖은 척 예쁜 파도가 치고 있습니다. 아주 그죠? 봄날입니다. 아주 경치, 이 절기는 속이지를 못하는 겁니다. 이 경칩이 되니까 확실히 바람이요 시원한 느낌이 들고 추운 느낌이 들지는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아주 좋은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홍장원의 메모, 어, 곽정은의 증언 때문에 이렇게 지금까지 왔는데 그 두 가지가 아, 결국은 이제 다 밝혀졌으니 홍장원의 메모는 박성훈의 메모로 밝혀졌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필적 감정까지 나왔고, 어, 곽종근의 증언 또 이제 가짜라는 게 그, 저, 이제 팩트가 나왔죠. 어제 바로 그저 티비 조선에서 단독 보도를 했다는 거지 않습니까? 너무 다행스럽습니다. 그래도 원래 오늘부터는 어, 현재도 이런 내용이 나왔기 때문에 그죠? 어, 특히 김형두 재판관 같은 중도 중도 보수라잖아요. 어, 그런 분들은 이런 팩트가 나오면 상당히 그죠? 재판하는 데는 어, 굉장히 결정권을 어, 주겠죠.
어, 그런 분들은 이런 그죠 내용이 굉장히 자기 마음을 그죠 결정짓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중도에 계시는 분들은 어, 그분이 바로 김형두 재판관이래요. 어, 그분에게는 이런 증거가 굉장히 중요하다. 어, 그러면 이제 결국 홍장원의 메모는 박성헌이 지금, 지금 글씨로 파악이 됐고, 박정권이 증언도 결국 민주당의 회유로 인해서 어, 결국 이렇게 됐다. 이것이 모든 것이 백일하에 다 밝혀진 상태입니다. 자, 오늘 갑술입니다. 그죠? 푸른 개가 나타나는 그런 날이 되겠네요. 어, 푸른 개가 나쁜 인간들, 그죠? 어, 겉은 푸르고 속이 시커먼 인간들 다 잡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쥐띠는 횡재수가 있습니다. 그죠? 모든 만사가 원활하게 풀리겠네요. 소띠는 약간의 중설이 있습니다. 시비 구설 다가오는 사람 좀 주의하시고요. 그죠? 어, 이 사람은 또 항상 어찌 보면 나쁜 인간들 너무 많죠. 어, 대놓고 거짓말하고 대놓고 사기치고 대놓고 뒤집어 씌우기 이런 한 인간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죠? 어, 그, 저 더불어 트인다는 게 많은 것 같습니다. 물론 이쪽에도 많아요. 이쪽에도 보면 기름 장관들이 너무 많아요. 뺀질뺀질하게. 박수영 의원이 저렇게 지금 단식을 하고 있는데 그거 가서 같이 단식을 해줬거나 릴레이 해줬거나 이렇게 한 사람도 없고요. 진짜 겨우 가서 말리는 사람 두 사람 나오는, 그죠? 어, 자, 내가 왜 같이 함께 하겠다 이런 어떤 강단이 있는 원내대표나, 그죠? 권성동이, 권영세 참 그렇게 못하는지 참 한심스럽게 짝이 없습니다. 그러면 굉장히 파급 효과가 클 건데, 그죠? 어, 같이 단식을 해버리면 원내대표나, 예, 비상임 대책위원장이 그렇게 해버리면 얼마나 파급 효과가 있습니까? 예, 그 바깥으로 뺀질뺀질 돌지 말고, 그지 않습니까? 내각제 운운하고 뭐 조기, 조기란 잡으러 다니지 말고, 어, 그런데 같이 동참하는 게 낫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아, 그죠? 좀 아쉽습니다. 예, 오늘 범띠 호랑이띠는 다 좋습니다. 마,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는 만사 형통입니다. 복권 한 줄 사보시고요. 토끼띠도 좋습니다. 특히 여인들은 좋은 연 상남자가 나타나겠고요. 멋진 남자가 나타나니까 재혼이나 초혼 할 수 있는 연애가 좋아지겠습니다. 아, 토끼띠도 오늘 복권 한 줄 사보시고요. 용띠는 오늘 약간의 중살이 있습니다. 시비 구설 좀 주의하시고요. 괜찮습니까? 다가오는 사람 사기꾼, 예, 또 저, 저런 거 뭡니까? 보이스피싱 이런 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어려울, 어려울 때일수록 그런 게 또 극성을 부리거든요. 조심하시고요. 자, 뱀띠는 오늘 원진살입니다. 개하고 뱀이 만나면은 개가 짖으면은, 그죠? 뱀 심장이 오그라든답니다. 그래서 꼴보기 싫어한다. 그죠? 그래서 어, 조심하시고요. 어, 서로 오늘 데이트하더라도 입 조심하시고요. 자, 그렇게 하시면 용이하겠습니다. 아, 말띠는 오늘 좋습니다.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립니다. 이사도 좋고 수술도 좋고요. 연애도 좋습니다. 사업도 좋습니다. 금전운도 좋네요. 오늘 대박이 터지겠습니다. 복권 한 줄 사보시고요. 양띠는 약간의 중살이 있습니다. 시비 구설 다가오면서 입 조심하시고 구설수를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어, 사람은 적은 늘 가까이 있죠. 그렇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이 손 전화기 안에, 전화기 안에 곳에는 적이 있지 않습니까? 어, 언제든지 덜 조심하는 게 최고입니다. 예, 보이스피싱이 극성을 부리고 있습니다. 또 조심하시기 바라고요. 어, 저, 저런 인간들 어떻게 다 잡아갈지 점점 이런 나쁜 인간은 점점 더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자, 그죠. 한심스럽기 짝이 없습니다. 저 나라가 뒤숭숭할 때는 원래 더 나쁜 인간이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 그죠. 어, 그래서 오늘 양띠는 여러 가지 좀 조심을 하시고요. 어, 그렇습니다. 원숭이띠는 오늘 좋습니다. 그죠? 오늘 문서운이고요. 어, 오늘은 앞길 열리는 그런 수술, 이사 모든 거 다 하셔도 어, 아주 무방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닭띠도 좋네요. 닭띠도 오늘 그죠 문서운입니다. 그죠? 오늘 다가오는 사람도 귀인도 만나고요. 멘토도 만나겠습니다. 고향 친구도 만나고 옛날 애인도 다가오는 그런 운이 되겠네요. 개띠도 오늘 좋습니다. 예, 오늘 그러나 십이 구설은 좀 주의하시고요. 다가온 사람 좀 주의하시고 돈거래 절대 하지 마시고 오늘 주식, 펀드, 코인 이런 거 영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되었습니까? 그래서 개띠는 오늘 그죠 사람만 좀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돌미역이 많이 이렇게 떠내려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동해안입니다. 동해안의 포항시 북구 연암동입니다. 이렇게 많이 떠내려오고 있습니다. 어, 이 아주머니들이 이제 돌미역 주스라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그래서 어, 반찬도 하고요. 또 주변에 나눠, 나눠주기도 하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아주 그죠 좀 멋진 광경들입니다. 자, 그죠. 오늘 개띠는 오늘 그죠 사람만 좀 조심하시면 되겠고요. 어, 돼지띠는 뭐 만사가 오늘 훌륭하게 열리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멋진 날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오늘 자영업도 잘 됩니다. 오늘 앞길이 더 열리는 그런 날이라서요. 멋진 날이 예상이 됩니다. 오늘 복권 한 줄 사보시고요. 어, 돼지띠도 오늘 만사 형통입니다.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는 그런 하루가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대통령도 오늘 경칩이 지나서 이렇게 좋은 소식이 많이 나오니까 빨리 지귀연 판사는 예, 빨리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 대통령 구속시킬 수 있는 명분이 사라졌죠. 그리고 장동혁 의원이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분도 부장판사 출신이잖아요. 결국 지금 안 풀어드리는 거는 결국 자기 부정이다. 완벽한 논리지 않습니까? 이미 중앙지법에서 어, 공수처를 그렇지 않습니까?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해 줬으니 그건 잘못됐다는 인정했으니 결국은 바로 풀어드리는 것이 합당한 논리가 되겠죠. 그래서 공수처는 저 그냥 더 이상 어, 지금 구속을 계속 시킬 명분은 사라졌다는 거죠. 그래서 지귀연 판사는 오늘라도 바로 구속 취소를 해주는 게 맞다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목요일 동해안에서 팔봉쌤입니다.